누가복음 15장 8절부터 10절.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1드라크마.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예수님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잃었던 한 개의 드라크마를 다시 찾은 어떤 여자처럼 하나님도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여자는 10개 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었습니다. 드라크마는 그리스의 은화로 은화 하나의 가치는 1데나리온의 가치와 비슷한데 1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 정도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하루 품삯이 15만 원 하지만 성경시대의 노동자 하루 품삯은 많이 쳐도 우리 돈의 가치로 4만 원 정도였습니다. 1드라크마는 없는 사람에게는 큰 돈이지만 일반 사람들에게는 그리 큰 돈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은화 한 개를 잃어버렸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그냥 포기할 텐데 이 여자는 은화 한 개를 찾으려고 방을 뒤지고 귀로 쓸어보기도 하고 구석을 등불을 들고 비춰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은화를 찾았습니다. 이 여자는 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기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동네 사람들을 불러다가 대접을 했습니다. 오늘 내가 4만 원을 찾았으니 오늘 내가 쏜다. 여러 명의 사람을 불러다가 먹이고 마시게 하면 한 드라크마가 더 들 수도 있는데 이 여자는 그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은 얼마나 기뻤으면 그렇게까지 하겠느냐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늘의 하나님도 한 사람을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우주의 수억 개 별들 중에 하나인 지구에 수억 명의 사람 중에 한 명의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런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죄인 하나가 돌아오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고 아끼시고 사랑하십니다. 한 아사리온 16분의 1 드라크마에 두 마리가 팔리는 참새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거든 하물며 너희에게는 어떻게 하시겠느냐. 우리는 하나님께 그렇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되기를 바라시고 잘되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중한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